나의 더 참 소망이 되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 앞에 내 마음의 소원을 또 아뢰고 주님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아 기뻐하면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고 우리를 또 평강의 평강으로 인도해 주신 것을 또 감사하오니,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 오늘도 주 앞에 또 첫 시간을 주의 말씀으로 또 교제하며 또 간구할 수 있는 또 믿음을 주시고 또 기도할 수 있는 또 마음을 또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이제 무더웠던 여름도 다 이제 지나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에게 또 풍성한 계절, 또 가을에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해왔던 거 하나씩 열매를 또 맺는 또 은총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또 원하옵나이다. 언제나 나에게 하나님이 베풀어주신 구원의 은총과 우리가 가장 어렵고 힘들 때 더 가까이에서 나를 이끌어 주시고 또 나를 붙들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더 의지하길 또 원하옵나이다. 하나님만 또 바라보게 해주시고 오늘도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한 은혜를 또 부어주시고 기도할 때 우리의 또 심령이 또 뜨거워지게 해주시고 또 말씀의 또 능력을 또 체험하게 해주시고 우리의 또 작은 입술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주의 복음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의 또 역사하심이 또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백칠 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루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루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마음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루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쁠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을 이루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시편 삼십칠 편 삼십이 절입니다. 사십 절까지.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재판 때에도 정죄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땅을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악인이 끊어질 때에 네가 똑똑히 보리로다. 내가 악인의 큰 세력을 본즉 그 본래의 땅에 서 있는 나무 잎이 무성함과 같으나 내가 지나갈 때에 그는 없어졌나니 내가 찾아도 발견하지 못하였도다. 온전한 사람을 살피고 정직한 자를 볼지어다. 모든 화평한 자의 미래는 평안이로다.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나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그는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시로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아멘. 시편 이 삼십칠 편 이 말씀은 이제 악인과 의인에 대한 확연히 반대되는 그런 또 최후를 계속 언급이 되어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의인으로서, 이 의인은 바로 주를 경외하는 모든 믿는 자들, 하나님의 이 자녀들을 이제 말합니다. 이 악인은 멸망과 이제 심판으로 치닫게 되지만 의인은 이 땅을 차지하고 또 영생의 은혜를 누리고 또 평강의 복을 받는다는 것. 우리는 이 말씀이 그냥 문자적으로만 있는 말씀이 아니고 실제 우리 삶의 현장 속에서 우리는 이 말씀을 또 확신을 또 가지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또 믿음이 더 필요해야 될 줄 믿습니다. 본문에서 악인이 의인을 엿보아 살해할 기회를 이제 찾으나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언제나 의인은 이 악인, 그 악인은 언제나 의인을 살펴보면서 이 틈을 노린다는 것입니다. 이 악인은 사탄, 즉 마귀와 또 어둠의 이 세력들, 또 마귀의 또 추종하는 모든 세력들, 또 하나님을 거역하는 세력, 또 불신, 또 세력, 다 모든 걸 이제 포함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우리를 엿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틈을 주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마귀는 틈을 노리고 나의 약점을 또 살피면서 공격을 이제 한다는 것입니다. 늘 나를 넘어뜨리게 할 기회를 이제 찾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호와는 그를 악인의 손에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그냥 보고만 계시지 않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를 또 경외하고 또 믿음을 찾는 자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백성들을 하나님은 함께해 주시고 버림당하지 않도록, 또 악인들을 인하여 또 실패와 또 낭망의 자리에 있지 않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또 믿고 또 하나님 앞에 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런 백성들이 또 되어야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믿음을 지켜야 할 그런 의무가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은택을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바로 삼십사 절에 보면 여호와를 바라고 그의 도를 지키라 했습니다. 내가 나 자신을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또 누군가가 나를 또 보호해 줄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또 바라고 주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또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선택의 이런 기로에 있을 때 내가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내가 이 길을 좀 택하고 갈 것인가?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라면 내가 기뻐하는 일보다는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고 기뻐하는 일이라면 그 길을 걸어갈 때 반드시 하나님의 또 은혜와 하나님의 또 보호하심이 있습니다. 그리하면 네가 땅을 이제 차지하게 하실 것이라. 이 땅을 차지한다는 것, 바로 우리에게 승리의 이런 기쁨, 또 궁극적으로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또 영원한 주의 또 나라의 이 축복, 또한 가깝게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살아가는 은혜를 또 우리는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악인의 이 강성함은 금방 이 무너지게 되는 것입니다. 악인의 결국도 끊어진다고 했습니다.
본문 삼십팔 절에 범죄자들은 함께 멸망하리니 악인의 미래는 끊어질 것이다. 여기서 바로 이 미래가 중요합니다. 당장 이 현실 눈앞에 보이는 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미래를 바라보고 우리는 살아가는 백성들입니다. 나의 또 미래, 악인의 미래는 멸망과 끊어지는 것, 하나님의 은총으로부터 완전히 끊어지게 되지만, 그러나 의인의 미래, 주를 경외하는 이 미래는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또 성취하고 하나님의 또 축복이 있는 복된 삶으로 우리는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의인들의 구원은 여호와로부터 오나니 했습니다. 또 환난 때에 그들의 요새이시로다. 의인도 주를 경외하고 기도하는 백성도 이 환난을 통과해야 되는 그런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내 힘으로 스스로 통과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나의 요새가 되어 주셔서 통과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힘을 주시고 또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입니까? 마지막 절에서 십 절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도와 건지시되 했습니다. 이 건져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의 악인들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우리는 이 마지막 이 말씀, 그를 의지한 까닭이로다. 하나님을 의지한 또 까닭이로다. 하나님을 또 사랑하고 또 기도한 까닭이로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본 이 까닭이로다. 우리 이 말씀대로 하나님의 또 전능하심, 하나님의 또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여러 또 그런 어려움에 또 직면했을 때, 또 마음이 답답하고 그 앞이 잘 보이지 않을 때 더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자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이로다. 이 말씀대로 우리가 또 나아가길 기도합니다.